안녕하세요, 올댓부츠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많은 분들 질문하셨던 내용인데요. 바로 올댓부츠 멤버들의 최애 축구화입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현재까지 평소 축구하러 갈 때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축구화를 세 가지씩 뽑아봤습니다. 일단 평소 제가 선호하는 축구화 취향입니다. 타이트한 축구화보다는 발볼이 넓고 편안한 축구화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단단한 어퍼보단 부드럽고 푹신한 어퍼를 선호합니다. 발목 칼라 유무를 따지지 않는 편이고 가벼운 축구화를 선호합니다. 그리고 플레이 스타일은 활동량과 방향전환이 많고 볼 컨트롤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주로 십일 대 십일 경기를 뛰고 있고 관리가 잘 된 편인 인조잔디 구장을 사용합니다. 이런 취향과 플레이 스타일인 제가 최근 육 개월간 많이 들고 다닌 축구화 이 위는 나이키의 팬텀 비전 에프지입니다. 발볼이 넓은 편인 저에게 팬텀 비전은 아주 편안한 착용감을 줍니다. 얇고 부드러운 어퍼가 발을 감싸는 것도 좋고 부담스럽지 않게 일체감이 느껴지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공을 튕겨내는 듯하지 않은 드리블, 볼터치 느낌이 좋습니다. 하지만 편안한 축구화보단 어느 정도 타이트하고 발에 긴장감을 주는 축구화를 선호하는 분들은 싫어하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이런 팬텀 비전보다 더 많이 손이 간 축구화를 공개하겠습니다. 최근 육 개월간 제가 가장 많이 들고 다닌 축구화 일 위는 엄브로의 메두사 쓰리 엘리트 에프지입니다. 이 축구화를 가장 많이 신은 이유는 착용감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발볼이 조금 넓은 편인 제가 신었을 때 적당히 타이트한 편인데 천연가죽 toe box 덕분에 발이 편안합니다. 그리고 무게가 너무 가벼워 발이 쾌적합니다. 게다가 에프지 기준 스터드가 낮은 편이라 확실히 인조잔디에서 신었을 때 안정감이 있어서 손이 자주 갑니다. 하지만 걱정할 만한 부분도 있는데요. 내구성이 걱정되긴 합니다. 천연가죽 범위가 넓고 축구화의 마감 부위가 조금 약해 보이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축구하러 간 축구장의 인조잔디가 짧은 경우를 대비해 들고 다니는 터프화가 있습니다. 제가 최근 육 개월간 항상 가방에 넣고 다니는 터프화는 미즈노의 모렐리아 네오 투 에이에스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터프화 중 이 터프화를 챙기는 이유는 무게와 착용감입니다. 전 주로 에프지 축구화를 신다 보니 신발 무게에 민감한 편입니다. 그런데 모렐리아 네오 투 에이에스는 터프화 치고 가벼운 무게가 마음에 들었고 발볼이 넓어 편합니다. 그럼 전 여기까지! 지금부터는 다음 멤버의 최애 축구화를 소개합니다.
제가 선호하는 축구화는 우선 공을 부드럽게 터치할 수 있는 천연가죽 축구화입니다. 천연가죽이면서 날렵한 어퍼를, 또 무게가 가벼운 축구화를 선호합니다. 그리고 발목 칼라가 없는 축구화만 신고 있습니다. 주로 뛰는 구장은 인조잔디 구장이며 잔디 상태가 좋지 않은 곳에서도 플레이합니다. 저의 플레이 스타일은 활동량을 최대한 많이 가져가려고 노력하는데요. 숏패스 위주로 플레이하기를 원하며 사실상 강한 킥은 거의 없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개인적인 취향, 플레이 스타일을 설명했는데요. 이어서 제가 주로 착용하는 축구화 두 가지를 말씀드려야겠죠? 이 위는 나이키의 팬텀 베놈입니다. 이상하죠? 저의 취향과 많은 면에서 일치하지 않은데요. 네, 맞습니다. 특이한 경우가 되겠네요. 팬텀 베놈의 어퍼는 비교적 단단한 어퍼에 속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대신 날렵한 디자인과 발목 칼라가 없는 구조는 저의 취향과 일치한다고 할 수 있겠네요. 부드러운 천연 가죽 축구화를 좋아하는 제가 팬텀 베놈을 선택한 이유는 디자인입니다. 아주 단순하죠. 한편 저의 가장 많은 선택을 받은 축구화는 모렐리아 네오투 제이피입니다. 가볍고 날렵한 구조를 하고 있으며 잘 길들여진 toe box의 캥거루 가죽은 부드러운 터치를 가능케 하죠. 그리고 인조잔디의 다양한 상태를 커버할 수 있는 높은 활용도를 자랑합니다. 그리고 제가 풋살할 때 자주 사용하는 터프화는 창립 십오 주년 기념 데스포르치 캄피나스 티에프 스페셜 에디션입니다. 크게 선호하지 않는 두터운 어퍼로 감싸져 있지만 딱딱하고 탄성이 작은 풋살 공간은 잘 어울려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신 무거움을 감수해야 하지만 말이죠. 제가 풋살을 즐길 때에는 경기가 비교적 타이트하지 않아 가벼움보다는 편안함의 무게를 더 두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올댓부츠 멤버들의 최애 축구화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올스타 여러분들도 가장 좋아하는 축구화가 하나씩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여러분들의 최애 축구화는 어떤 축구화인가요?